아침입니다. 아침 지금 여덟 시, 여덟 시가 아직 채 못 됐는데요. 오늘 달라이라마께서, 어, 정월 대보름이라 달라이라마께서 <clears throat> 어, 남걀사원에서, 어, 법회를 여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다 좋은데 오랜만에 맘 먹고 호텔을 들어왔는데 호텔에 물이 안 나와요. 참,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 물이 안 나와서 지금 씻지를 못하고, 다행히 그 물통에 있던 그 보온병에 있던 물로 양치질하고 그냥 고양이 세수만 하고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달라이라마께서 벌써 사원이, 아, 불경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는데요. 어, 좀 늦었나? 가방을 싸놓고 나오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아, 오늘 체크아웃을 해서, 어, 델리로 돌아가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그래도 아침에 짜이 한 잔은 마시고 가야 되는데 여덟 시 반부터라고 했으니까 아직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짜이 한 잔은 얼른 마시고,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달라이라마께서 또 나오신다고 하시니까 여기 시큐리티 체크가, 어, 시간이 좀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경호 때문에 시큐리티 체크가 좀 약간 엑스레이를 다 통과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 짜이, 짜이, 에그 짜이. 짜이를 한 잔 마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짜이. 아, 기존에는 <clears throat> 달라이라마께서 어, 로사 때부터 계속 뭐 한 이 주씩 이렇게 법회를 하시고 하셨는데 이제는 좀 연세가 드신 것 같습니다. 오늘 정월 대보름 마침 이번 올해가 어, 한국 어, 설날하고 여기 티벳 설날하고 로사하고 어, 날 차이가 안 납니다. 경호 때문에 지금 경찰들이 지금 쫙 깔렸습니다. 경찰들이 차량 통제하고 뭐 사람들 보고 살펴보고 지금 쭉 여기저기 경찰들이 깔려 있네요. 아, 방석을 안 가지고 왔네요. 방석. 다들 방석을, 어, 접는 방석 이렇게 손에 들고 다니게 돼 있는 방석들을 다 하나씩 가지고 들어가시는데 방석을 안 가지고 왔네요. 아, yes. Now why change is a missing boy uh, poster, different poster?
Poster.
Yeah, before it's a missing boy poster.
Maybe, yeah.
Okay.
Change.
달라이라마께서는 벌써 나와 계신다고 하십니다. 하, 참 늦었네 그럼. 여덟 시 반부터라고 들었는데 이미 나와서 계신가 봐요. 아, 이 대문을 항상 열어, 열어두던 대문인데 어, 큰 문을 닫아두고 작은 문만 열어놨습니다. Security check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걸릴 거는 라이터밖에 없습니다. 라이터를 체크를 항상 하더라고요. 라이터 들어가야 되는데 아, 모바일 핸드폰이 not allowed라고 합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맡겨놓고 들어갔다가 달라이라마님을 <clears throat> 멀리서 뵙고 지금 어, 법회를 하고 계시는데 사람들로 꽉 차서 자리도 일찍 나와서 자리를 잡았어야 되는 거죠.
자, 지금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지만 달라이라마께서 아, 말씀을 하시고 있는 중입니다. 많이 연로, 연로하셨네요. 제가 마지막 뵌 게 거의 이십 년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음성은 여전하십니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오래전에처럼 여기 망명정부에 들어가서 어, 프레스 기자증을 받아가지고 들어가던가 이랬어야 되는 건데 <laughs> 그냥 뵌 걸로 됐고요. 어차피 저하고 또 페이스북이나 뭐 등등으로 연결돼 있어 가지고 계속 실시간으로 어, 법회를 하실 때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그걸로 좀 만족을 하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그러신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일말의 어떤 이, 이의나 불만이 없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미리 준비를 했더라면은 이전에처럼, 이전의 사건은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작년에 제가 그걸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어떤 사건이 있어가지고 제가 기자증을 어떻게 받아서 어떻게 달라이라마를 배로 들어가서 카메라를 가지고 사진을 바로 옆에서 찍을 수 있었는데 어, 벌써 오래전입니다. 아, 에프엠으로 아, 다 실제 어, 달라이라마께서 말씀하시는 거를 어, 누가 물론 어, 번역할 사람이 있다면은 안에서 다 번역을 해주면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ཐ་ན་པའི་གཏམ་སྙན་པ་ཅིག་ནས་གོ་སྙིང་མ་འདོད་པ་ཅིག་གི་གཏམ་བཟང་པོ་ཅིག་གོ་འདོད་བྱ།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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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morning, 다시 뜰래?
Oh, good morning.
다시 뜰래?
Especially
다시 뜰래?
Andrew Gompo Tashi.
안또 곰포 타시.
Gompo Tashi. Yeah.
안또 곰포 타시.
Yeah.
아하, 오케이. It's like a, a general.
Uh, yeah, he and his group uh, fight with the fight with the China.
Yeah. He, yeah, Mustang. Yeah.
Then he he bring the Dalai Lama in India. Yeah, yeah.
Yes, yes, I know, I know.
Not from the not from the Mustang.
Not from the Mustang.
Mustang, Mustang is later, you know. When the Dalai Lama escaped from Tibet to India, so they give the protection from China.
Uh, later. Uh, yeah, yeah. Okay. From China.
Yeah, yeah, yeah.
Uh, starting the Norbulingka.
Yeah, yeah. Starting from, yeah, yeah, yeah.
Norbulingka, Norbulingka time is the nine, fifty-nine, fifty-nine, seven, July twenty-nine.
Yeah. No, yeah, yeah. Yeah, yeah, like this.
Yeah, this is uh, starting with the Dalai Lama.
Yeah, yeah, yeah.
Okay, and arrive, arrived here.
Arrive in here, yeah.
Okay, thank you. Mustang is next time, next part.
Yeah, next part, yeah.
Okay. Oh,
But his group, but his group, his group, group, yeah.
yeah, I know. His group, group. Mm-hmm. It's not army.
It's army, this Chuchu army.
Army. 아하, army. 오케이. 수제비를 한 그릇 먹고 움직이겠습니다. 수제비를 한 그릇 먹고 오늘이 정월 대보름이라고 하니까 여기 티벳, 어, 남걀사원 순례길을 한 바퀴 돌겠습니다. 돌고 호텔로 돌아가서 잠깐 물이 안 나와서 못 씻었는데 물이 나오면 씻고 그리고 체크아웃을 하고 나오겠습니다. 음, 이 집에서 짜이 한 잔 마시고 올라가겠습니다.
चाय बनती है, ये थोड़ी वो डाली और दे दी।
어, 제가 앉아서 산을 보는 의자인데요. 그래서 짜이 한 잔 마시고 어, 꼬라 순례길을 한 바퀴 돌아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려가지고 산이 안 보입니다.
티벳 분들이 다 법회에 가 계시니까 지금 여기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정월 대보름 법회가 이제 막 끝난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인파에 꽉 밀리는데요. 이거 빨리 올라가서 이제 호텔 체크아웃을 해야 되는데 인파에 밀리고 있습니다. 자동차하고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이전에 비해서. 자동차를 막 타고 법회 오고 오토바이 타고 법회 오고, 하하, 옛날 다 이렇게 걸어 다녔었는데 확실히 대박이야. 어, 어, 어.
लगी है ना? नहीं लगी।
तो नहीं लगता है कि मेरे साथ ही वैसा है।
नहीं, आप लोग जो जो सबके साथ ऐसे है, लेकिन आप दोनों ही थोड़ा पीता है ना इसको।
क्या पीते हैं? कभी नहीं पीता यार।
क्या पीता है? क्या पीता है?
आप मास्टर कराए फिर भी आपको पता नहीं है। अच्छा मैं कहाँ जाऊँगा?
आप क्या आप क्या करके ये अच्छा लग रहा है?
मुझे ये है ना जितनी।